안녕하세요. 25기 법무사 시험 합격자 황혜정입니다. 저는 일단 비법대고요. 그리고 제가 1차 공부할 때 처음에 이제 6개월 남겨놓고 공부를 시작해서 전 과목을 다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가족관계 등록법하고 상업등기법은 책을 아예 안 사고 나머지만 가지고 이제 최대한 많이 맞추자라는 작전으로 공부를 했는데, 그때 2017년도에 커트라인이 61.1 때 6개월 정도 그렇게 했더니 61점이 딱 나왔는데 마킹 실수를 해가지고 60.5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학원에 와서 얘기를 했더니, 그러면 그 동차 예비반 2차 과목을 들으면서 1차 공부를 해라. 그래서 그렇게 들었더니만 이 부등법이나 민사집행법 이런 그 어려운 지문이 판례 구조가를 아니까 이렇게 잘 읽혀지는 스무스함이 있더라고요. 근데 또 그 다음에 보니까 문제는 점점 더 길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도 역시 그 두 과목은 공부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 두 과목은 그냥 일렬로 쭉 쭉 세웠었는데, 그 대신 확실한 과목은 몇 개를 만들어야죠, 사람이. 민법하고 집행법하고 등기법. 그거는 이제 딱 내 전략 과목 해가지고 거기서 점수를 끌어올리자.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1차는 좀 쉽게 통과를 했었고요. 제가 그 1차 시험 볼 때 사람들한테 같이 공부했는데 아직도 1차를 통과하지 못하신 분들을 보면 많이 아세요. 아시는데 끝까지 못 읽으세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러니까 이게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지문이 있잖아요. 그럼 지문 있으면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맞다 틀리다 고르지 마시고 5개를 읽으면서 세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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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 아니면 세모, 세모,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그럼 2개가 골라진 거잖아요. 그리고 넘어가세요. 그리고 다시 오면 그만큼 또 머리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조금 더 잘 생각이 날 수도 있거든요. 제가 그걸 모의고사를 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. 제 자신을 이렇게 진득하게 한번 읽는 해보고 사닥 두 번 읽는 거 해봤는데 이게 훨씬 한 4개 정도 더 맞더라고요. 제 스타일에는. 그러니까 1차는 그런 식으로 좀 전략 과목 만드시고 빨리빨리 선택 못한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갖는 그렇게 좀 시험 습관을 들이시면 주는 문제 많잖아요, <laughs> 뒤에. 그런 부분 잘 맞춰서 빨리 통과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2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여러분들 말씀이 다 공통되는 게 있잖아요. 학원 커리큘럼 충실하게 따라가라고. 근데 보니까 결국 우리가 돈 주고 학원에 오는 건 전문가한테 어드바이스를 받기 위해서 오는 거니까 그냥 학원에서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고 원할 거 다 원하고 뻔뻔하게 이거 뭐 프린트 해주세요. 이것도 주세요. 연강도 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학원 커리큘럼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2차에서도 그 약간 내 전략 과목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앞서 말씀하신 분처럼 등기법이 너무 싫은 거예요. <laughs> 문제만 읽어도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. 뭐 민법이나 이런 과목들은 사례를 쭉 읽으면서 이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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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등기법은 부기등기에 대해서 논하시오. 아, 몰라. 그냥 이렇게 되니까 되게 하기 싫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등기법은 서류를 되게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과락만 면하자. 그 대신 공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소송법 쪽으로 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민법을 전략 과목으로 잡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, 아마. 그러니까 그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전략 과목 위주로 좀 이렇게 계획을 잘 잡으셔가지고 좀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그리고 그 남들한테 휘둘리지 마시고 자기 스타일대로 난 읽는 게 좋아, 난 듣는 게 좋아, 난 쓰는 게 좋아. 그거를 휘둘리지 마시고 꾸준히 밀고 나가시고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정말로 뭐 3년이든 2년 안에 다 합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전 그 여태 너무 시간이 <laughs> 많이 늘어졌으니까 짧게 하고요. 길라잡이 하러 다음 다음 주 그때 올 것 같은데 그때 또 이렇게 뭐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또 선생님들처럼 명쾌한 답은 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수험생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장시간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. 한 10분만 쉴게요. 한 10분만 쉬고요. 그러면 한 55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